안녕하세요, 북치는 Angler입니다. 오늘 동해안 은어낚시 처음 할 수 있는 날이라서 연곡천 초시에 나왔습니다.
홍수로 인해 가지고 물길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어요. 지형이. 보트를 안 가져와 가지고 <laughs> 지금 지금 살림망을 고기를 잡아서 잡는 망을 저렇게 양파망, 아, 마음만 앞서 가지고 장비를 다 못 챙겨 왔습니다. 낚싯대는 요게 지금 한 이 미터 정도 밖에 안 됩니다. 중국산이고요. 예, 아직 고기들이 작아서요. 삼 호, 바늘 삼 호 오늘 쓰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의 미끼는 곤쟁이입니다. 곤쟁이는 이렇게 꼬랑지부터요, 이렇게 잘라내고 이렇게 이렇게 밀면서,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아이고, 그래도 교통사고 났네요. 살려주도록 할게요. 잘 가라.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라. 안녕. 자, 이 은어찌 낚시는요, 미끼가 살짝 살짝 움직여주면 입질을 더 잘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입질이 없을 때는 이렇게 한 번씩 살짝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게 좋고, 언제든지 챔질이 가능하게 낚싯대를 이렇게 줄을 살짝 팽팽하게 잡고 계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챔질을 하면 바로 전달이 되겠죠. 찌로. 잘 하긴 하는데 잡혀 나오지 않는 거 보니까 고기들이 다 작은 고기예요. 작은 고기. 큰 고기가 있으면, 자, 한 마리 물었습니다. 얘는 입술에 걸렸는지, 아이고, 얘도 쓰리 됐네. 쓰리 됐어. 아하.
아, 올해 연곡천 은어 엄청나게 많네요. 저서부터 여기까지 사이에 은어 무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올해 연곡천 놀림낚시 기대됩니다. 자, 자리 옮기고 한 마리 물었습니다. 자, 역시 흐르는 물에 오니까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어요. 자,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그래도 요 정도는 돼야지 튀겨 먹죠. <laughs> 아이고, 이제 어머님 튀김 해드릴 거 좀 잡을 수 있네. 왔습니다. 역시 흐르는 물이 조금 사이즈가 낫네요. 오호, 오, 그만한 놈 손맛 보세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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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오, 야, 이 조만한 놈이 아주 힘이 아주. 오호, 오, 조만한 놈 힘맛 보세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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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마리 왔습니다. 오, 오, 야, 이거 힘쓰는 거 보세요. 이거, 이거, 이거. <laughs> 어우, 지금 날라다니네. <laughs> 조만한 놈이 힘이 보통이 아니에요. 보통이 아니야.